마지막 대장카드 한 장 남았습니다. 김기현 선수에게 3명이 아웃됐어요.
야, all kill을 할 수 있는 바로 그 선수가 나와요.
예, all kill 주인공 나와야죠.
아,
아, 김택용.
아, 역시 김택용.
예.
당연히 나와야죠. 김택용이 나와야 돼요. 하지만 넘어서면 all kill이지만 워낙에 이 선수는 강력한 포스의 금관이거든요.
네. 아하. 네.
금관 4개.
<laughs>
<laughs> 머리에 더 이상
41승 7패.
와.
얹을 데도 없을 것 같아요.
네 번째 경기 아즈텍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8시 삼성전자칸의 김기현 선수의 진영입니다. 8시는 김기현, 12시는 김택용 선수예요.
네.
저는 이 네 번째 경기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선수가 워낙 지금은 아주 진짜 출중한 기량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치명적인 실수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네.
예, 어느 정도 자신만의 룰을 가지고 적당선에서 치고 빠지고 멀티하고 경기를 승리하기 위한 이런 선택들을 진짜 안정적으로 하는 이런 모습이 보여요.
예.
네.
좀 마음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고, 김기현 선수의 의도가 무엇일까가 저는 정말 지금 궁금합니다.
네.
예.
싸움에서 지는 경우들이 참 많았죠.
예.
멀티를 좀 일찍 먹었다고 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 김동건
지역 딱 들어가면서 확장 타이밍 보고 뭐 운 좋게 들어가면은 테크가, 김기현 선수는 지금까지는 뭐 이렇다 할 뭐 특이한 움직임은 없어요.
네.
F 예.
역시 이제 마린 5개 정도만 뽑아놓고 그 다음에 탱크 하나 붙이면서 멀티.
자, 빼야죠 이건. 예.
정찰 병력 끊어준 이후에 넥서스 올리고 있는 김택용 선수인데, 자, 지금 압박을 펼치는데 김기현 선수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자, 여기 오, zealot 하나 끊어주고요.
오, 길 막히면 dragoon 죽어요.
야!
오, 야, 순간적으로 SCV가 또 길, 예, 부비적거리면서 막았었거든요.
오! 예.
네. barrack 더블을 했을 때 생길 뭐 컨트롤이나 이런 측면에서 자신감이 넘치네요. 상대방의 병력이 나타난 그 SCV로 길 막고 마린과 탱크로 쭉 밀고 나가는 이런 식의 움직임까지. 지금 이거 좋네요.
아, 야,
아, 이거 좋네요. 예.
멀티일 수도 있고 two fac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붙어서 들어가요. 자, 들어가서 지금 확인합니다.
네.
눈으로 봤어요, 김택용 선수.
네.
자, 상대가 뭘 하는지 probe 한 개 잘 찔러 넣어서 지금 확인을 했습니다.
예, probe 들어오는 거 보고 그다음에 이제 본진 안쪽에서 가스 cannon SCV 빼가지고 two fac을 급하게 또 짓는데 저건 또 뭐냐면은 압박감을 느껴라라는 겁니다. 압박감을 느껴라. 그리고
오, 여기서
예.
취소.
팩토리 올라가는 거를 여기서 이 팩토리 올리면서 압박하겠다라는 걸 보여준 이후에 바로 취소하고 확정이에요.
압박감을 느껴. 네. 네. 네.
자, 위에다가 지금 command center 올리고 있는 김기현 선수.
예.
자, 이 barracks까지 뛰어서 상대의 상황을 점검. 아둔 올리고 있는 김택용.
또 이제 팩토리를 좀 다수를 이른 타이밍에 건설해 타이밍 러쉬, 예, 이런 것도 생각하고 있는 듯합니다. 건물 올라가는 순서와 상황을 보니까 좀 안정적으로 플레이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고,
네.
예.
김기현 선수는 모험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지역이 이제 뭐 잘 돌아가고 방어 라인이 구축이 되기 시작하면,
네.
아래쪽 나와서 이 팩토리 취소한 것까지 확인합니다.
예.
근데 일단 아둔이 빠르긴 빨랐었기 때문에 예, 게이트웨이 다수를 확보를 하면서 발업 보유되는 타임, 예.
네. 그리고 추가 확장 올리고 있는 김택용 선수. 자, 주의 센터 쪽에 있는 마인을 우선 제거를 합니다.
자, 옵저버를 통해서 지금 상대 움직임을 지금 지켜보고 있거든요.
아, 야, <laughs>
아, 예.
와.
야, 대처 좋아요. <laughs> 예.
네. 대비를 지금 해놓고 있어요. 지금 일꾼까지.
네.
대장!
아,
자, 여기서 여기가!
아, 때리세요, 이건. 예.
자, 여기.
진짜 보통이 아닙니다.
오.
지금
네.
예.
보면 얘기고 긴장도 하나도 안 한다는 얘기거든요.
뭐 하나 놓치는 게 없어요.
예.
일단 김택용 선수는 아비터 생산 이후에 이제 효율적인 전술을 통해서 이득을 볼 생각으로 보이는데, 아, 김기현 선수가 그래도 확장이 빠르긴 빨랐거든요. 뭐 물론 두 번째 확장 이제 가스가 있는 건 아니라서, 예, 뭔가 이후에 그 그렇죠.
예, 팩토리 또 눌려요.
예, 그런 걸 알고 있다는 듯이 지금 내려온 겁니다. dragoon밖에 없어요. dragoon밖에.
네, 센터 잡고 입구 쪽에는 이 마린과 자,
애매하죠. 프로토스가 지금
자, 옵저버
vulture
싸우기가.
터지고요.
observer까지 제거를 해줍니다.
싸우기가 되게 애매합니다. zealot이 받침이 돼야 되고 저 arbiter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싸우기가 약간 애매합니다.
예, 자, 이 골리앗 두 개, 이 골리앗 두 개가 있어가지고 셔틀이 깊숙하게 달려들 수도 없고요.
예, 구석에 몰려서 dragoon 다 죽으면 게임 세트이에요, 이거는. 네.
그렇죠.
자, 살짝 전진해주고 있는 김기현 선수 이 압박감을 심어주고 있어요.
이야, 지금 제 아무리 천하의 김택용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가슴이 두근두근 뛰는 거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은 그런 긴장감이 드는 상황이에요, 지금.
예.
예, 팩토리도 많고 멀티도 많았고 멀티가 많은 arbiter가 딱 힘쓰기 일보 직전 타이밍이거든요.
야, 진짜 공일업. 자, mana가 지금 차고 있는 이 상황에서 김기현 선수 압박이에요.
zealot 조금 더 있어야 돼요. zealot 조금 더 있어야 되는데 여기다 자리 잡으면 자리 잡는 걸 보면서 아, 이거 빨리 여기가 구축되면 안 되는데 마인 많이 매설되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급하죠. 시즈 풀었습니다.
네.
자, 뒤에서 추가 병력이 계속 이어서 오고 있고요.
예.
네. 자, 예, 발업 됐고요.
아, 그래도 예, 발업 됐고, 예, 김택용 시간 어느 정도 잘 끌었습니다.
예. 잘 끌었어요.
예, 빙빙 돌면서 우회하는 공격을 통해서 또 변수를 만들어낼 수도 있는 그런 상황까지는 만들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냥 아예 압박을 이기지 못해 잘못 달려들고 그랬으면 거기서 경기가 확 기울어질 수도 있었는데, 예, 그런 플레이, 그런 실수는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렇죠.
네, 위로
네.
예,
돌아가고 있는 김택용 선수.
야, 자리는 되게 잘 잡았습니다.
여유 있어요, 김택용도. 예.
넓은 구역은 탱크와 마인으로 박아놓고 그다음에 센터 쪽으로 랠리를 바꿔놓으면서 계속 vulture가 왔거든요.
자, 위쪽으로 좀 돌아가고 있는 병력 움직임에 따라서
자,
네.
지금 vulture 배치해놓고요.
일단 vessel은 없어요. vessel은 지금 없는 상황이고 stasis field가 대박이 터지고 좋은 전투가 나온다면 이거는 프로토스가 앞서갈 수 있는 그런 구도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자, 병력은 갖춰졌습니다. 아래쪽 내려가고 있는 김택용 선수인데요.
자, 내려가고 stasis field!
자, vessel은 없어요. vessel은 없어요. vulture. 자, vulture 올려놓고요. 자, 셔틀 플레이까지 지금 같이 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예요. 자, 탱크 라인이 zealot 다들 지금 밀어내고 있습니다.
네.
자, 아래쪽 탱크까지. 자, 뒤쪽에 마인이 지금 매설돼 있고, vulture 좀 빼고 왔습니다만, 자, 이 전진돼 있던 탱크는 파괴.
예, 예, vessel이 없는 상태에서 상대방의 병력이 좀 들이받았으면은 자신에게 좋을 뻔했는데 그러질 못했고, 그리고 김택용 선수가 사전에 잘했던 게 뭐냐면은 11시 방향 쪽으로 있는 그 가스 확장기 쪽에다가 pylon 건설해 놓으면서 테란이 전진함과 동시에 command center를 미리 짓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주질 못했거든요.
예, 병력 많아요. 예.
네.
그리고 센터에서 워낙 지금 압승을 거뒀네요.
아, 예, 대승이었습니다.
어우.
대승.
네.
예.
자, 병력 다 잡아먹고 추가 확장까지도 좀 파괴하게 만들었어요.
야.
아비터를 잘 썼어요.
예.
기본적으로 병력 규모도 굉장히 많았고, 예, 김기현 선수 선전하긴 했지만 이번 경기는 정말 힘들어졌습니다.
어려워졌죠.
예.
많이 어려워.
네, 질러 내려오죠.
보통 대패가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은 뭐 입맛을 쩝쩝 다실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지만 이것까지만 하더라도 굉장히 잘했고, 그리고 김택용 선수가 잘한 거는 섣부르게 안 싸워줬다라는 겁니다.
예. 그렇죠.
네, 잘
예.
예.
참았어요.
네.
압박감을 못 이겨 돌 던지는 병력을 쓰는 선수도 가끔 있는데
네.
네.
김택용은 경기단장 GG!
시제! 프로리그 최고 선수 하면 김택용.
네.
김택용 나왔으면은 오늘 경기 끝까지 늘어질 거거든요.
이기려면은 지금 하이파이브 3번 더 해야 된다라는 거 김택용 선수에게는 부담이고 이렇겠지만 그래도 김택용이라면 해낼 수 있다라는.